안녕하세요. 이찬가 채널에 오신 여러분, 오늘도 반가운 소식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이야기는 가수 진성이 최근 단독 인터뷰에서 남긴 미묘한 발언과 그로 인해 불거진 이찬원 관련 암시설 그리고 그에 대한 이찬원의 충격적인 반응에 대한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정동원의 첫 정규 앨범 이 발매를 앞두고 있어 많은 분들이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새 음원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죠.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진성이, 우선 진성이 최근 한 매체와 진행한 인터뷰에서 꺼낸 말을 놓고 팬들은 물론 연예계 관계자들까지 술렁이고 있습니다. 진성이 만약 내 친구가 스캔들에 휘말리게 된다면 나는 그와의 관계를 끊지 않더라도 절대 감싸지는 않을 것이라고 밝힌 대목이 큰 파장을 일으킨 건데요. 한동안 영탁의 금원 사재기 관련 논란이 뜨겁게 달아오르던 시점에서 진성이 이와 관련해 유감을 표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그 발언이 더욱 관심을 모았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를 두고 아무래도 이찬원을 암시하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까지 제기했죠. 왜냐하면 진성이 영탁이나 이찬원 등과 같은 트로트 후배들과 가까운 사이라고 알려져 있고 이번 논란도 트로트씬 안팎에서 상당한 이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커진 여론에서 정작 이찬원이 진성의 발언에 대해 확인을 받지 못한 상태라는 점입니다. 즉 진성이 분명 친구라도 스캔들을 함부로 옹호하지는 않겠다라고 말했음에도 이찬원이 실제로 진성에게 어떤 입장을 들었거나 심지어 영탁과 관련된 사태에 관해 직접적인 이야기를 한 적이 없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네티즌은 진성이 사실상 이찬원을 겨냥해서 우회적으로 말한 것 아니냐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같은 반응에 대해 진성 측은 현재 어떠한 구체적인 추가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어 논란은 더욱 확산될 기세입니다. 그렇다면 이찬원은 이 사안에 대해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전해진 바에 따르면 그는 진성의 인터뷰 소식을 접한 뒤 친구 사이라면 어려움이 닥쳤을 때 서로 도와야 하는 게 최소한의 의리라는 생각을 내비쳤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메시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만약 그들이 힘들어하는 상황을 그냥 방치한다면 그것은 친구가 아니라 악당이나 다름없다는 식으로 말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이 발언이 직접적으로 진성을 향한 것인지는 확실치 않으나 적어도 이찬원이 갖고 있는 인간관계의 기본 태도를 드러내는 하나의 방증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찬원의 이러한 태도는 팬들에게 큰 자부심을 주는 요소이기도 한데요. 역시나 우리 찬원님은 변치 않는 의리를 지키는 분이구나 라는 반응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이렇듯 진성이 한 말을 두고 파장이 커지자 일각에서는 진성이 말하려던 핵심은 설령 친한 사이일지라도 옳고 그름을 분명히 해야 한다는 뜻이었을 거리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그가 영탁의 음원 사재기 논란에 대해 우려를 표하며 만약 사실로 드러난다면 영탁의 커리어 치명적일 수 있으니 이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도록 주변이 조언했을 거라는 추측도 나오죠. 다만 그 과정에서 이찬원이나 다른 후배 가수들을 애매하게 암시하는 듯한 느낌을 줘서 오히려 오해와 비판을 샀다는 지적입니다. 발언을 좀 더 신중하게 했어야 하지 않았느냐는 의견과 원래 진성은 직설적으로 말하는 편이라 깊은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닌 듯하다는 쪽이 맞서고 있어 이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전망입니다. 그 와중에 이찬원의 대응은 한결같은 자세로 보이는데요. 그는 오래된 친구나 동료가 어려움을 겪을 때 이왕이면 손을 내밀어 돕는 게 당연하다는 식의 메시지를 줄곧 강조해왔습니다. 과거 방송이나 인터뷰에서도 한 사람의 가치는 결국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완성되는 것이라는 뜻을 여러 차례 비춘 적이 있는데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그의 인간적인 면모가 주목받게 된 셈이죠. 이찬원이 상황을 대하는 방식이 어떠하든 간에 그를 응원하는 팬덤은 더욱 결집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이와는 별개로 가수 정동원의 첫 정규 앨범 발매 소식이 전해져 팬들의 시선도 함께 쏠리고 있습니다. 제목은 그리움. 아낌없이 주는 나무로 십칠일 오후 여섯 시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죠. 이미 발매 전부터 이름난 작가진들과 유명 프로듀서들이 대거 참여했다는 사실이 알려져 큰 화제를 모았는데 특히 더블 타이틀곡인 잘가요 내 사랑과 물망초가 어떤 감성을 선사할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조영수 프로듀서가 직접 앨범 전체 작업을 총괄했다고 하는데 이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프로그램을 통해 익숙해진 시청자들에게도 반가운 소식입니다. 조영수는 독보적인 히트곡 메이커로 통하며 감미로운 멜로디와 세련된 편곡으로 수많은 가수들의 명곡을 탄생시켜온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정동원의 신보에 그의 노하우가 더해졌다면 분명 높은 퀄리티의 트로트 앨범이 완성될 것이란 기대감이 커집니다. 특히 앨범에 담긴 곡들이 만남과 이별 그리고 그 뒤에 남은 추억이라는 테마를 관통한다고 하는데 그런 섬세한 감정을 정동원이 어떻게 표현했을지 궁금증이 쏠립니다. 더블 타이틀곡 중 하나인 잘가요 내 사랑은 소중한 인연을 떠나보내는 과정을 섬세한 멜로디로 풀어내 듣는 이들에게 애잔하면서도 따뜻한 감동을 준다고 전해집니다. 또 다른 타이틀인 물망초는 나를 잊지 마라 달라는 꽃말을 지닌 이별 노래로 아픔을 아름답게 승화시키는 정동원의 풋풋한 보이스가 곡의 매력을 배가시킨다고 하죠. 그 외에도 수록곡 할아버지 색소폰에서는 직접 색소폰 연주를 선보이며 노래뿐 아니라 악기 연주에도 재능이 있음을 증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곡은 특히 정동원의 어린 시절 꿈을 응원해주신 할아버지와의 추억이 담겨있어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밖에도 누가 울어 너라고 부를게 먼 훗날 소녀여 등 다채로운 트랙이 실린다고 알려져 있으니 발매되면 순식간에 차트를 휩쓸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게다가 그 중에는 사랑의 콜센터에서 임영훈과 듀엣으로 불렀던 곡도 포함되어 있다고 하니 임영훈 팬들도 함께 주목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목소리와 임영훈의 음색이 어우러졌던 그 순간이 다시금 재조명될 수 있으니 현재 불거진 여러 논란과는 별개로 음악만큼은 기분 좋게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사실 트로트계가 최근 다양한 사건과 소식들로 시끄럽게 돌아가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만큼 관심과 열기가 식지 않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임영훈을 비롯해 영탁, 진성 그리고 정동원까지 각자 영역에서 큰 주목을 받으며 인기를 구가하는 모습은 트로트가 어느덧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음악 장르로 자리매김했음을 실감케 합니다. 물론 사람 사는 세상이다 보니 이런저런 논란이나 잡음이 끊이지 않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속에서도 새 앨범을 준비하고 좋은 음악을 만들고 함께 협업하며 성장해가는 트로트계의 스타들을 응원하는 팬들도 여전히 많습니다. 때로는 실망스러운 뉴스를 접하기도 하지만 저희 채널에서는 여러분께 가능한 한 객관적이고 신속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진성의 발언이 임영훈을 겨냥한 것이 맞는지 아니면 단순한 원칙, 론적 주장인지 아직 확답이 없는 만큼 조금 더 상황이 정리되면 저희도 추가적인 정보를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아울러 정동원의 새 앨범 역시 발매와 동시에 어떤 반응이 이어질지 그리고 수록된 곡들이 실제로 음악 팬들의 마음을 얼마나 울릴지도 꾸준히 지켜볼 생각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음악과 아티스트에 대한 진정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친구가 곤경에 처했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가, 또 작곡가와 가수가 힘을 합쳐 새로운 작품을 어떻게 탄생시키는가, 이런 모든 과정이 진정성으로 가득 차 있다면 대중은 언제든 그것을 알아보고 열광해주는 법이죠. 임영훈이든 영탁이든 진성이든 정동원이든 또는 그 밖의 수많은 트로트 가수들이든 간에 좋은 음악과 따뜻한 마음으로 팬들과 소통한다면 잠깐의 오해나 논란은 언젠가 자연스레 해소될 거라 믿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조금이라도 궁금증 해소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다는 약속 잊지 않겠습니다. 임영훈을 비롯한 트로트계의 스타들을 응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늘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 즐겁게 달려주세요. 그럼 다음 소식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